지 칠공삼 마우스 수리입니다. 더블 클릭 증상은 아니고 휠 튕김 증상입니다. 휠 튕김이라 하면 휠이 자유롭게 되지 않는 증상이에요. 위아래 위로 올리면 위로만 가야 되는데 밑으로 한번 튕겼다가 올라가는 증상. 지 칠공삼은 워낙 유명해서 한 백 건 이상은 해본 것 같아요. 지 칠공삼, 육공삼, 사공삼 여기에 있습니다. 케이블이 여기 보이죠? 여기 조심스럽게 열어야 돼요. 이걸 이렇게 살살살살 제껴야 돼요. 그냥 제끼면 안 돼요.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빠지네요. 지그재그로. 그런 다음에 이렇게 당기면 됩니다. 이렇게 당기면 빠졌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걸릴 게 없어요. 네 개 나사를 풀었기 때문에 지그재그로 지그재그로. 어, 안 나오면 어떡하지? 지그재그로 지그재그로 나오게 돼 있죠. 이렇게, 이렇게 빠집니다. 더블 클릭 증상일 때는 요거 두 개, 요거를 공략할 것이고, 휠 튕김은 휠이죠. 이게 휠입니다. 요걸, 요거, 요 인코더 요거를 교체해야 됩니다. 요 친구, 요 친구 수명이 다 했으니까 새로운 생명을 넣어드려야 됩니다. 이레카에루, 이레카와루, 이레카, 이레카. 일본 말이 잘 안 나오네. 배터리를 제거합니다. 요거 이렇게 제거. 이것도 마찬가지 지그재그. 단자를 보호하는 수단으로 최고조죠. 지그재그, 지그재그. 그 다음에 요거를 요 네 개를 제거합니다. 음? 요거 네 개를 제거할 필요는 없죠. 갑자기 지금 촬영 때문에 바보가 된 것 같아. 왼쪽만 분리를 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살포시 나옵니다. 요걸 제거해주면 되는 거예요. 요거를. 어차피 이건 어차피 못 쓸 거니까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잘라버립니다. 과감하게. 네 개 동시에 열을 가하는 게 가하려면 힘들어요. 그래서 어차피 못 쓰니까 이거는 그냥 과감하게 잘라버리는, 왜 우리가 안 잘라줘? 잘라지죠, 예, 이렇게 잘라버립니다. 잘라버리면 훨씬 분리하기가 쉽겠죠. 네, 양 끝단만 잘라도 충분히 빠져요, 쉽게. 계속 하기 때문에 손이 이렇게 뒤었어요. 이 보세요, 이렇게 뒤었어요. 그래서 이, 이 잘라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아무래도 쉽게 에, 예, 분리가 됩니다. 납을 입히면 쉽게 분리가 될 수 있어요. 이쪽으로 좀 빼고, 친구를 빼고 약간 밑으로 내린 다음에 좀 밑으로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하면 쉽게 빠지기 때문에 훨씬 쉽게 납을 입힙니다. 납을 충분히 입혀야 쉽게 빠지겠죠. 양 끝단은 분리가 됐기 때문에 아주 쉽게 나올 거예요. 별 힘없이 빠집니다. 별 힘없이 빠져요. 양 끝단 잡고 있는 게 분리됐기 때문이죠. 이거 요거는 이제 눌러버리면 되죠. 눌러버리면 가볍게 빠져버렸어요. 손에 댈 필요 없습니다. 여기에서 이제 이거 좀 살짝 좀 갈아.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, 이거를 이제 뿅뿅이라고 합니다. 이걸 뿅뿅이로 이렇게 잡아주고, 구멍이 깔끔하게 나왔네요. 이것도 이렇게 눌러주고 뿅뿅이로 뿅. 그러면 구멍이 깔끔하게 나와야 돼요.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. 네, 됐습니다. 이제 이게 저는 알고 있어요. 이게 몇 밀리인지. 구 밀리미터입니다. 구 밀리미터. 이걸 그대로 넣으면 맞을까요? 안 맞을까요? 안 맞습니다. 조금 펴, 약간 펴줘야 돼요. 외국에서 온 거 이렇게 이렇게 좀 넓어져 있어요. 유튜버들 이렇게 하던데 어떻게 초점 맞추려고 이걸 이렇게 좀 펴줘야 돼. 伸ばす伸ばす伸ばしていきましょう. 요렇게 요렇게 こういう形で 넣습니다.
응? 응? 아직 좀 덜 됐나? 좀 반듯하게 놔야 되겠죠. 그래야 들어갈 수 있겠네요. 문자가 왔어요. 이렇게 정확하게 이 보면은 이게 납이 전부 완벽하게 제거되지 않으면 들어가지 않습니다. 지금처럼 완벽하게 좀 넓혀졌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들어갔네요. 이 구 밀리미터, 구 밀리미터로 들어갔어요. 그래서 이제 납땜을 해주면 끝이겠죠. 지 칠공삼, 사공삼, 육공삼 다 구 밀리미터입니다. 납인 해주면 끝입니다. 반대로 넣는 사람도 있어요. 아, 안 됩니다. 쥐약이죠, 쥐약. 이렇게 하고 이제 조립하면 끝입니다. 당기고 당기고. 여기서 했을 때 예, 손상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중단을 했던 거고요. 약간 녹기를 기다리면서 상당히 뜨겁네요. 요거는 보통 한 이십 분 정도면 끝이 납니다. 뭐 아까 그대로 이런 상태로 다시 넣어야 되겠죠. 이렇게 넣고 약간, 약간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들어줍니다. 요거, 요, 요것이 걸리적거려서 이게 나사가 안 들어가는 경우는 간혹 있어요. 처음 하시는 분들은 나사가 왜 안 맞을까라고 하지만 요, 요 부분, 요 부분을 좀 약간 걸려서 그래요. 들어줍니다. 나사도 이렇게 두 개로 해주면 예, 요거, 요거 교체, 이 친구 교체가 간료 이타시마시다. 끝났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끝이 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넣어줄 때 이렇게 넣어주면 넣어주면 정확하게 이 케이블을 넣으면 이제 수리가 완료되는 거예요.
네, 완료됐습니다. 이게 끝이에요. G 칠공삼 휠 튕김 증상 인코더 교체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완료됐어요. G 칠공삼 휠, 휠 수리 끝입니다. 이상으로 휠 수리 마칩니다. 칠공삼, 육공삼 좌우 클릭 수리도 간혹 들어옵니다. 처리돼요.